아, 아, 들리시나요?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진짜 어, 너무 많이 와주셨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곤충들도 많이 왔네요. 네, 감사해요. <laughs> 야, 저는 이 좌석이 다 찰 줄 몰랐는데, 야, 감사합니다, 진짜. 감사합니다. 네. 오늘 재미난 시간. 엄마 깜짝이야. 네. 음, 나중에 <laughs> 네, 너무 들어가면은 제가 안 무서워할게요. 네, 지금 실컷 좀 우리 곤충 친구들이 실컷 날아다니니까 무섭네요. 아, 너무 더우시죠? 괜찮아요? 네! 이러고 계시면서? <laughs> 어, 네네, 죄송합니다. 우리 벌레 친구들이 너무 많네요. 그러지 마요, 그러지 마요. 네, 그러지 마요.
어, 조명이 톱샷이야.
네, 기다리시면 어, 저도 선물을, 선물이라고 말씀드려도 되나? 저도 이제 몇 곡 할 테니까요. 네.
산들이가 선물.
제 얼굴이 반짝이나요? 왜 자꾸 내 얼굴로 달려드는 걸까요, 이 친구들이? 네.
잘생겨서 얼굴이 빛나요.
제가 마치 그걸 예상한 것 같죠?
네.
대답을. 네. 맞습니다. <laughs> 참 어색하네요. <laughs> 지금 얼마나... 아, 그래요? 네. 알겠습니다. 아니요, 뭐, 할 수 있죠. 네.
우리 애한테 왜 그러세요?
아,
우리 애한테 왜 네.
여기 너무 높죠? 네. 별 보이나요, 지금?
아니요. 구름이
거짓말쟁이? 네. 아쉽네요. 아까 전에는 보였던 것 같은데, 진짜.
어제, 어제 참 잘 보였는데.
그러지 마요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여러분 덕분에 어, 제가 힘내서 더 재미있게 해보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